강아지가 흥분하거나 운동할 때 혹은 물만 마셔도 켁켁거리는 기침을 자주 한다면 기관협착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오십 초 안에 기관협착의 위험성과 우리 아이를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기관협착은 강아지의 숨길인 기관 연골이 약해져 납작하게 찌그러지는 질환입니다. 마치 낡은 호스가 꺾이는 것과 같죠. 공기가 폐로 제대로 드나들지 못해 호흡곤란, 청색증, 심하면 실신이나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포메라니안, 치와와, 요크셔테리어 같은 소형견에게 흔하게 나타납니다. 기관협착 관리 이렇게 하세요. 목줄은 기관지를 압박하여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반드시 하네스를 착용하여 목에 부담을 주지 마세요. 두 번째, 비만은 기관지에 더 큰 압력을 가해 증상을 심화시킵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건조하거나 먼지가 많은 환경, 담배 연기 등은 기관지를 자극합니다. 습도 조절과 청결 유지에 신경 써주세요. 마지막으로 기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를 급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만든 퓨어브레스케어는 우리 아이의 건강한 호흡기를 위한 제품입니다. 최근 리뉴얼을 통해 색상이 더 진하게 바뀌었는데요. 이는 호흡기 건강에 좋은 삼백초 추출물이 식약처 인증을 받아 더 엄격하게 관리되는 고품질의 원료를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총 판매량 오백만 포를 돌파하며 많은 분들이 선택해주신 제품이니 안심하고 급여하셔도 좋습니다. 퓨어브레스케어와 함께 우리 아이 호흡기 건강을 지켜주세요. 개알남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 강아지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